안녕하세요, 다도원입니다. 오늘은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. 제품은 qcy t two C라는 제품인데요. 중국제입니다. 제가 유선 이어폰 사용했었는데 유선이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자꾸 선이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불편해가지고 좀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없나 살펴보다가 이 제품을 알게 됐어요. 뭐 여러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으니까 어, 검색하셔가지고 자기에게 맞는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구입 당시 한 만, 만 원 후반대 이제 구입했거든요. 성능은 모르겠어요. 일단 사용해 봐야 되니까. 자, 보시면은 어, 블루투스 버전이 오 점 영이고 사용거리가 십 미터, 충전 시간 두 시간, 통화 시간이 네 시간, 대기 시간이 약 백이십 시간, 음악 재생하면은 약 네 시간, 네 시간 좀 짧은가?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시면은 너무 짜서 초점이 안 맞았네요. 중국 개봉해 볼게요. 개봉을 하시면은 하고 음, 제품 이렇게 나왔고요. 예, 사용 설명서 있고, 아, 이거 이어폰 그 마개 있죠? 예, 그거 여기분 있고, 그 다음에 충전독이죠. 이 충전독에 쓰는 이제 유에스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설명서 뭐 사용 방법 나와 있네요. 어, 아, 뒤에 이렇게 정리되어 있군요. 이렇게 정리되어 나와 있습니다. 뒤에 보이시죠? 사용하면서 알아가는 거겠죠 뭐. 예. <laughs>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충전독이고 백, 백색불 들어오네요. 음, 한쪽만 들어오는데요. 기기하고 연결 안 돼서 그러는가? 자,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 금속 모양으로 된 게 충전독 안에 보시면은 좀 반짝이는 부분 쪽 있죠. 여기다 넣어 가지고 이제 충전 연결하는 부분이 같아요. 그게 예. 양쪽 이렇게 이렇게 있고, 음, 모양은 뭐 그래서 제가 이게 처음 구매해 봐가지고 선만 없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성능은 모르겠어요. 음, 구매할 때 구매평들이 좋아가지고 선택을 했거든요. 뭐 그렇게 나쁜 평들이 아니었으니까, 또 가격도 이제 만 원 후반대에서 구매했으니까요. 요즘 유선 이어폰도 뭐 싼 것도 있지만은 보통 만 원 넘지, 넘지 않나요?
자, 오늘은 블루투스 이어폰 이렇게 충전도 넣-, 넣고, 예, 이렇게 하면, 아, 예, 충전하고 있다고 불이 들어오네요. 이렇게 뒤에 전원 꼽는 곳, 예, 이렇게 돼요. 오늘 봤습니다. 자, 제품은 qcy t two C라는 제품이고요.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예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검색해보면 나오니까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.